유형이 한 가지 있거든. 뭐냐? 연조립제법이라는 게 있거든. 연속해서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학교 시험에 대빵대빵 잘 나오는 유형이 하나 있습니다. 그것 빼고는 설명할 게 따로 있지가 않나요? 음? 연산할 줄 알지? 이거 하는 거. 오케이? 음, 그건 빼고. 음. <clears throat> 이 번부터 봅시다. 조립제법. 이, 오, 영, 일, 여기에 마이너스 일, C, 일, 여기에 이, 이, B, D다. 오케이. 문제가 이거야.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오 엑스 제곱 더하기 이를 이 엑스 더하기 일로 나눈 몫 나머지 구하는 문제입니다. 몇 차식으로 나눴죠? 나머지만 구하려면 이렇게 안 하겠지. 마치 그냥 대입하겠지만 몫도 구하래. 그러면 직접 나눌래? 조립제법 쓸래? 그러면 당연히 뭐가 되든 얘가 영이 되는 값을 찾을 거 아니야. 그걸 여기다 집어넣겠네. 인정. <clears throat> 그럼 처음엔 내려 쓰죠. 곱하니까 맞죠? 더하면 사죠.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죠. 더하니까 마이너스 이죠. 곱하니까 일 맞죠? 이죠. 나머지 맞죠? 이라고. 얘가 몫인 거 알아? 응? 몫 써봐. 몫은 뭐니? 상수 일 차, 이 차. 몫. 이렇게 쓰면 돼? 안 돼? 왜 안 돼? 두 배 했으니까. 원래는 x로 나눠, x 앞에 개수가 없을 땐 맞다 그랬잖아. 맞지? 그러면 두 배 됐으니까 얘는 몇 배 돼야 돼? 이분의 일 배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것만 주의하면 돼요. 첫 번째. 이게 내가 구할 몫입니다. 끝. 괜찮지? 오케이? 넘어가. <clears throat> 삼 번 유형에 별표하세요. 삼 번 유형. 삼 번 유형에 별표, 별표. 마지막 유형입니다. 삼 번 유형. 삼 번 유형에 별표하고 타이틀은 연조립제법이라는 말 씁니다. 조립제법을 연속해서 씁니다를 줄인 말 연속조립제법. 그래서 연조립제법이란 말을 써. 오케이? 음. 언제 씁니까?
<clears throat> 원리를 이해하세요. X에 대한 내림차순이죠. 인정? 이거 잘 나와. 진짜 잘 나온다. 작년, 올해는 아니고 작년에 동대부 여고, 요거 기출이었던 것 같아. 이거보다 좀 더 복잡하게 나왔습니다. 내 원리는 비슷하고. 왼쪽과 오른쪽은 같은 식이야. 얘는 X에 대한 내림차순이고 오른쪽은 굳이 얘기하자면 뭐에 대한 내림차순처럼 보이니? X세제곱 쓰고 X제곱 쓰고 안 쓰고 X 빼기 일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것처럼 보이죠? 맞아, 안 맞아? 그때 이 값들을 빠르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연조립제법이야. 그러면 <clears throat> 씁시다. 조립제법을. 삼, 뭐야? 마일, 그리고 뭐야? 영, 삼입니다. 일 쓰겠지? 음, 처음에 내려 쓰죠? 음. 내렸으면 삼이지, 바보 아니야. 삼, 이 쓰죠? 이 쓰죠? 이 쓰죠? 이 쓰죠? 육입니다. 잘 봐. 아이들아 봐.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는 결과는 좀 알고 있을걸, 니들이? <clears throat> 왠지 묶고 싶은 생각이 들어, 안 들어? 묶어볼게. x 빼기 일로 묶으면. 됐나? 잘 봐. 얘로 나눴을 때 얘가 뭐야? 목. 얘는 뭔데?
나머지.
그러면 조립제법이잖아. 일 차수 나누니까. 그럼 얘가 뭐야?
나머지.
나머지. 그래서 D야. 이해갑니까? 이게 어디야? 얘야. 느껴져? 느끼지 안 느껴져? 느껴지지? 그러면 이 부분만 내가 다시 앞에서 썼다 치고 정리하면 x 빼기 일로 다시 묶으면 이 부분만 a의 x 빼기 일, b하고 c가 되니? 그럼 얘를 몫을 다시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몫 나머지라 쓴 거랑 보여? 그럼 여기를 다시 뭐 하면 되는 거야? 조립제법. 그래서 한 번 더 하게 되면 그래서 연조립제법이라는 얘기야. 이 몫을 다시 조립제법 하면 삼, 삼, 오, 오, 칠. 그럼 이게 누구겠어? C겠죠. 보여? 그러면 또 이 안이 얘지. 이 안을 얘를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몫은 A고 나머지가 B인 거 보여? 이렇게 거꾸로 쓰면. 그럼 여기서 다시 내가 또 조립제법 쓸 수 있겠어? 얘로 나눴을 때 몫이니까. 처음엔 내려 쓰고 곱해 쓰고 팔! 이게 누구겠어? 이때 나머지겠죠. 이게 몫이죠. 몫 A. 그래서 연속해서 조립제법에서 나머지를 구한 다음에 거꾸로 여기다 붙이면 A, B, C, D 값을 한 번에 구할 수 있다는 거야. 이게 연조립제법의 활용법이야. 괜찮니? 원리는 간단해. 하면 돼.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게 첫 번째. 됐어요. 이 방법 말고, 잘 봐. 이 방법도 좀 알아둬. 봐봐. <clears throat> 이건 이해했죠? 충분히 이해했죠? 그렇게 아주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. 또, 아, 저렇게 되는 거구나. 근데 정말 잘 나옵니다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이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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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이씨, 마음에 안 들어. 두 번째 방법이야. 얘를 치환해버려. 치환해봐. 치환하면 x는 y 더하기 일인지 보이니? 응? 다, 다 집어넣어. x, y 대, x 대신에. 됐어? 그러면 얘는 에이와이의 세제곱, 비와이의 제곱, 씨와이 더하기 d로 보여? y에 관한 내림차순이지? 그러면 얘만 y에 관한 내림차순을 정리해서 계수 비교해도 돼, 안 돼? 돼요. 이런 방법도 존재한다는 얘기야. 알아들어? 괜찮니? 나쁘지 않아. 이것도 알고 있으면 좋아. 괜찮니? 응? 발상의 전환. 야! 여기가 그냥 좀 깔끔하면 좋겠잖아. 그러면, 그러면 그걸 우린 계수라 얘기할 수 있잖아. 맞아, 맞아. 그래서 치환해서 다른 문자로 치환해서 식 정리하는 방법도 있다는 걸 제발 이 문제를 연조립제법만 기억하지 말란 얘기야. 선생님 말은 이런 방법도 존재한다는 얘기야. 알겠니? 그리고 봐봐. <clears throat> 이런 게 있어. 얘들아 봐봐. 그러면 학교 시험에서 너무 쉬우니까 이거 금방 찾잖아. 맞지? 뭘 물어봅니까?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갑자기 잘 봐. 에프엑스 이렇게 나오고 갑자기 뭘 물어보냐면 이걸 많이 물어봐. 갑자기. 봐.
에프 일 점 공일 값을 구하래. 그럼 여기다 일 점 공일을 집어넣어서 세제곱 한 다음에 삼을 곱하고 일 점 공일을 집어넣어서 제곱한 다음에 해도 답은 나오겠지. 그러면 그걸 시간 안에 풀 수 있을까? 못 푼단 말이야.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봐. 어떻게 돼? 이거 집어넣어봐, 여기다. 영 점 영일에 세제곱 할 만하잖아. 영 점 영영영영일. 끝. 그때 써먹는 거야. 연조직제법은 언제 써먹냐면 이상한 소수를 대입하라고 나올 때 써먹습니다. 이렇게 기억해야 돼. 아, 이렇게 함수값 중에 이런 값, 이런 값 중에 x가 x의 소수일 때, x가 소수일 때. 진짜 소수야. 이거 약수 두 개인수 말할지 않고 이렇게 소수를 대입한 함수값을 구할 때 써먹습니다. 를 기억하시면 좋겠다, 안 좋겠다, 좋겠다. 알겠니? 됐나요? 적어 놓으시고 그것까지 같이 기억하면 좋겠다는 말씀. 오케이? <clears throat> 됐나? 이제 인수분해로 넘어갑시다.